오랜만에 이렇게 또 라이브로 인사드립니다. <laughs> 들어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날씨, 날씨가 많이 어정쩡한데 감기 조심하세요. 이럴 때 감기 걸리기 딱 좋습니다. 근데 지금 감기가 사 주째 안 나와서. <laughs> 아유, 민망, 민망해요. <laughs> 지금 제 지금 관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저에게 또 힘을 주고 가셨습니다. 와, 여러분 다들 들어오고 계시죠? 어, 오고 계시나요? 네. 오늘 오시는 분들은 이따가 인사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 일요일이죠. 곰들의 모임을 위해서 <clears throat> 저희가 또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 혹시 라이브 이거 하나요?
<laughs> 네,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데. <laughs> 자, 지금 곰들의 모임을 저희가 담아드리기 위해서 또 라이브를 켰습니다. 지금 잠실 야구장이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그라운드에 우리 팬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좀 둘러볼까요? 한 바퀴?
네, 오랜 시간 기다리셨다가 그라운드로 들어오신 분인데요.
저희가 열한 시부터 입장을 받았고 이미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상태입니다.
어, 기분 좋게 발걸음 하셨으니까 다른 분들과 무대 보면 우승 트로피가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지금 잠시 둘러보셨다시피
우승 트로피를 팬분들이 사진 촬영할 수 있도록 포토존으로 만들었는데 어, 안전하게 여러분들께서 포토존 트로피 촬영에 참여해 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포토존 촬영하시다가 화장실을 급하게 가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활발한 분위기 속에서 이쪽에는 이제 우리 선수들이 이따가 팬사인회를 열 예정이고요. 일 루와 삼 루 더그아웃 쪽에 팬사인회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이따가 뭐 팬사인회 저희 지금 예매를 받았죠. 한 조당 백삼십 명이라고 하던데 그 분들이 이제 이쪽에 잘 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라운드 내에는 지금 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화장실을 이용하실 분들은 그라운드 밖, 경기장 밖으로 다시 나가셔서 이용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안내를 해드립니다.
어, 일 조는 감독님, 오재일 선수, 이영하, 어, 이영범 선수 이렇게 있고요. 이 조는 유희관, 오태성, 최원준, 박치국, 삼 조 김승회, 김재환, 이윤열, 황영민, 사 조 이현승, 최주환, 박세혁, 황동주, 오 조 권혁, 김강률, 박건우, 김인태, 육 조 이용찬, 윤명준, 정수빈, 류지혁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열한 시부터 여러분들이 입장이 시작이 돼서 어, 팬분들 우승 트로피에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할 텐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차례대로 무대 왼쪽 편으로 오셔서 무대에 올라가셔서 사진 촬영하시고 반대쪽 오른쪽으로 내려오셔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 엠씨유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마이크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좀 끊기세요.
시작은 왼쪽 편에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오재원 선수 오늘 옵니다. 오재원 선수 아까 제가 본 것 같은데
시간은 한 시까지만 운영이 되기 때문에 혹시나 뒤쪽에 촬영 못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참여하실 분들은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없나? <laughs> 아, 오재일 선수였구나. 오재원 선수는 오늘 사인회 명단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승 트로피 포토존 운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너무 안 좋으세요? 지금 제 생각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같이 쓰고 계시다 보니까는 화질이 조금 네, 안 좋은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안전요원들의 안내에 따라서 천천히 이동하시고 촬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끊기고.
찍어드리는 사람은 없고요. 본인이 직접 셀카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오재원 선수 오늘 사인회 명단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또는 함께 오신 분들이 서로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인회 장소는 일 루 삼 루 더그아웃 쪽이고요. 저희 행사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 일부 행사는 어, 한 시 반부터 진행될 예정이고요.
촬영을 도와드리는 분은 없고요. 셀카 촬영 또는 무대에 같이 올라가신 분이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토존 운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어리더 분들께서 특별하게 또 곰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치어리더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사장님 인사, 그리고 선수들 인사, 그리고 신인단 선수가 어, 소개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무대에서 우승 트로피와 함께 사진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은 그라운드 밖으로 이동하셔서 그라운드 밖으로 이동하셔서 경기장 밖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 주셔야 되고요.
아까 제가 얼핏 이제 어, 저희 사무실 쪽으로 들어오는 거 봤는데 또 우리 궁금한 우리 두산 베어스의 미래들을 소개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총 열다섯 명의 선수가 소개될 예정이고 지명 선수 열한 명, 열한 명, 육성 선수 네 명입니다.
또 지금 일간 스포츠 틱톡에서 틱톡에서 여러분들 인기 스타, 인기 팀을 투표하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지금 인기 스타 인기 투표에서도 일 등 하고 있는데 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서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시는 분은 없으시죠? <laughs> 뭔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틱톡에서 투표 참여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신인단 선수까지 소개가 있을 예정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각종 시상식이 있네요. 선수 플레이어 시상식, 그리고 동호회 분들께서 우리 선수들에게 또 수여를 하는 선수 어, 동호회 시상식도 있을 예정이고, 또 우리 배영수 선수가 오늘 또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린다고 하네요. 우리 배영수 선수 현역 은퇴 인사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가지고 또 배영수 선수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떨릴 것 같아요. 또 기분이 참 남다르겠죠? 이따가 어떤 얘기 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행사 이 부 이 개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희관 선수 그리고 유창근 엠씨유의 톡투유. <laughs> 여러분 이거는 그냥 말만 들어도 너무 설레는 행사인데 오늘은 또 어떤 꿀잼을 주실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저번에 영상 보니까는 이제 팬분들도 무대에 올라오셔가지고 댄스도 추시고 선수들이랑 커플 댄스하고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진짜 또 어떤 재미가 있을까요? 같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초대 가수로는 유희관 선수의 절친이죠. 케이윌. 케이윌이 <laughs> 특별 공연을 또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네. 그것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한 열두 시 삼십 분쯤에 라이브를 한번 더 키려고 하는데 그거는 유튜브가 아니라 인스타그램으로 킬 예정이에요. 저희 두산베어스 공식 계정 있잖아요. 두산베어스 점 일구팔이 그 계정으로 들어오시면 아마 열두 시 삼십 분 맞나요? 열두 시 삼십 분쯤 저희가 또 이 현장 모습을 좀 담아드리기 위해서 라이브를 또 킬 예정이니까 거기 인스타 통해서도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도 틀어주세요라고 이상덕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피디님께 건의를 드려볼게요. <laughs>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댓글을 너무 안 읽어드린 것 같아서 유채연님 목 안 상하게 조심하세요 화이팅이라고 해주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기침이 너무 심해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잘 안 나오네요, 기침이. 다행이다. 마운드에서 사진 찍어도 돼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지금 다 사진 찍고 계세요, 여러분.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현장 분위기를 좀 담아드릴게요.
보고 오셨나요? <laughs> 자, 오늘 그리고 마지막에 입장객 대상으로 또 푸짐한 경품 추첨까지 있다고 해요. 상품이 빵빵합니다. 뉴칼레도니아 이 인 왕복 항공권도 있고 한국타이어 그리고 침대 교환권도 있고 주차 상품권 십만 원권을 또 세 분에게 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운이 좋으신 분들은 또 이런 상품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죠? 자, 여러분 모두 아무쪼록 안전하고 즐거운 행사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따가 인스타 라이브도 많이 찾아주세요. 그럼 오늘 라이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